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독자 요청 강의고요. 간단한 선반도면에 대해서 우리 캐드로 한번 제도하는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보시는 간단한 도면이다, 그죠? 예, 간단한 도면입니다. 선반 도면이고, 미터 같은 가는 나사가 있다, 그죠? M20짜리에 피치 2짜리, 공차도 있고요. 치수도 넣을 겁니다. 7도라는 각도로 여기가 경사가 져 있어요. 예, 요거 테이퍼가 져 있죠. 그 다음에 C 모따기가 좀 듬성듬성 좀 있다, 그죠? 보니까 도면상에선 도시되고 지시 없는 모따기는 C1이고 필렛과 라운드는 R1인데 필렛과 라운드는 함정이네요. 없네요. 그죠? C1만 보시면 되고, 여기는 C1로 보시면 안 되고, 요거는 좀 제도하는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요 나사 부분, 요건 나사의 틈새라 부르고, 요거는 그죠? 경사면에 테이퍼가 졌다, 그죠? 이거 사실 선반 가공 도면이에요. 그러니까 범용 선반에서 가공하는 도면의 일부분인데, 아주 뭐 간단한 도면인데, 요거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하자면, 요건 홈파기가 있고 나사도 있고, 그죠? 외경에 앞단 뒷단이 있네요. 그래서 이거 가공하려면 나사가 이쪽에 있잖아요. 센터도 여기 꽂아야 됩니다. 여러분, 라이브 센터도 꽂아서 나사 가공하는데, 결국은 이쪽 부분을 제일 마지막에 가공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재가 있으면, 이 가공하는 것까지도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한 판에 이제 원통을 받으실 거잖아요. 그죠? 받으시면, 그죠? 여기부터 먼저 가공하셔야 돼요. 여기부터. 여기부터 가공을 다 마친 다음에, 이 가공을 다 마친다는 소리는 얘도 가공을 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45파이까지는 얘를 다 가공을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한 이 정도. 그러니까 이 부분은 다 가공을 해야 돼요. 여기도 가공해야 되고 여기도 가공해서 이쪽이 다 가공이 되고 나면 그때 이제 뒤집어서 회전해서 이제 이쪽을 마지막에 가공하시는 게 좋겠죠. 여기 나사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좀 이해하시면 되고, 이쪽 가공할 때는, 그죠? 이쪽 가공할 때는 뒤쪽에 척에다가 물림량을 되게 많게 해도 상관은 없겠다, 그죠? 다만 이쪽 가공할 때는 여기 물 수 있는 양이 여기 정도까지는 물어야 될 거예요, 척을. 그래 놓고 그래도 나사가 있기 때문에 라이브 센터 여기 꽂아가지고 가공하는 거니까 센터 드릴 작업도 여기는 좀 필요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이브 센터 꽂아야 되니까 그런 거 생각하시면서 이거, 예, 그죠? 가공도 하셔야 되겠지만, 우선 뭐 이걸로 도면 그리는 것부터도 좀 설명을 내달라고 하셨으니까 그거 좀 염두해 주시고 하시면 되고, 공차들 있는 부분도 조금 표기하기가 약간 불편했나 봅니다. 각도도 마찬가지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려운 그림은 사실 아니에요. 자, X라인 이용해 가지고요. 저는 캐드에서 X라인 선을 되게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XL 엔터라고 치고요. 아무데나 콩 찍고 수직 수평선을 그릴 거예요. 여기 수직 수평선의 원점은 저는 여기라고 생각하고 그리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제가 축을 그리는 게 사실 이게 처음이 아니에요. 되게 많이 그렸는데, 축은 항상 세로선 긋고 가로선 긋고 세로선 긋고 뭐 이런 식으로 그리면서 트리밍을 세로선은 제일 마지막에 트리밍하고 여기부터 트리밍해요. 이런 데부터. 가로선을 먼저 많이 트리밍합니다. 지름 쪽을.
자, 어쨌든요. M20이니까 20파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요거 사이, 요거 길이는 없죠? 근데 전체가 16에서 5mm를 빼는 거죠. offset에서 16이라고 주고 얘를 오른쪽 당기고요. offset으로 20 나누기 2라고 해서 수평을 위로 올립니다. 이거 위아래가 대칭이니까 중심선 요거 기준에 위쪽만 만들어서 밑으로 밀어 하시면 되겠죠. 그거 생각하시면서요. 트림으로 요거 양쪽 잡고 요거 지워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 offset으로 5mm 해가지고 요거 안쪽으로 하나 더 넣어줘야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5하고 16파이는 여기가 16파이라는 소리고 요 틈새가 5라는 소리예요. 자, 그래서 트림으로 한 번 더 요거 하나 끊어주고 offset으로 16 나누기 2로 수평을 위로 하나 보내주겠습니다. 트림으로 잡고 엔터 이렇게 이렇게 끊어주시고요. 자, 트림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6mm 해주시면 되겠죠. 자, 요거 12mm고 요거 지름은 24파이다, 그죠? 어렵지 않습니다. offset에 12라고 주고 얘는 오른쪽 엔터 엔터 됐죠? 24 나누기 2라고 주고 수평을 위로. 자, 트림으로 요거 경계 잡고 엔터 이렇게 지우고 이렇게 지우고. 자, 그 다음에 여기 경사의 여기 끝부분에 지름은 없지만 끝지름은 36이고요. 여기 경사는 이렇게 7도로 이렇게 쭉 내리시면 되는 거니까 얘는 이쪽부터 먼저 완성하는 거예요. offset으로 36이라고 아이고, offset으로 36 나누기 2라고 먼저 주고 얘를 위로 먼저 올린 다음에요. 그 다음에 요 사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요 뒤까지가 13mm라는 소리예요. offset으로 13이라고 주고 얘를 뒤로 뽑습니다. 자, 그래 놓고 얘는 여기 이 포인트에 대한, 즉 요 포인트라는 소리고요. 이 얘를 가지고 회전을 시켜버린 거예요. rotate로. 7도를 머리를 이렇게 들어주면 7도가 뒤로 깔아앉겠죠. 자, rotate RO 엔터 치시고 선택하시고 엔터. 여기 교차점 혹은 중심점 콩 찍고요. 얘가 여기 있다가 위로 올라가는 거니까 이 방향은 반시계이기 때문에 플러스 7도라고 하시면 돼요. 그냥 7 주시면 7도가 이렇게 서게 됩니다. 시계 반시계 돌아가는 건 플러스 방향이고요. 시계 방향 돌아가는 건 마이너스예요. 지금 얘는 이 수평선을 위로 올린 거기 때문에 반시계이기 때문에 플러스로 그려줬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트림 이용하셔서 요거 끊어주고 요거 끊어주면 경사 7도에 해당하는 선 13mm를 만들게 된 겁니다. 여기까지 이상 없고, 요 사이에는 간격이 없네요. 그러면 더 이상 그릴 수가 없으니까 89라는 숫자를 보시면서 offset으로 89라고 주고 맨 왼쪽에 수직선을 오른쪽으로 보내고요. 저 오른쪽으로 완성하면서 가보면 이쪽이 또 완성될 거예요. 근데 이 도면 보면 사실 지금 이쪽에 치수가 없죠. 그죠? 하다 보니까 이게 제가 좀 빠뜨린 것 같긴 한데 얘는 오른쪽에 있는 요거 조금 참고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사실 이 도면을 제가 이걸 일부러 가린 건 사실 아니에요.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건데 이쪽에 치수가 없는 게 좀 이상하게 여러분 눈에 보였어야 해요. 아시죠? 왜냐하면 얘는 결국 얘는 여기하고 제가 지금 방금 결합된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제 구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한테 도면 제공할 때는 이거 둘 다 제공할 겁니다. 이건 일부러 제가 이거 잠깐 숨긴 거예요.
처음에 시작할 때 여러분들이 이 도면 보고 이게 도면에 치수가 없지라고 생각하신 분은 그죠? 네, 100점입니다. <laughs> 아셨죠? 이거 치수 없는데도 막 이거 치수 없다고 막 하시는 분들은 뭐 한 80점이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뭐 다른 건 아니고, 다만 얘는 이제 이렇게 봐야 된다는 소리예요. 이제 치수 한 개 들어옵니다. 자, 이것도 같이 여러분한테 제공하긴 할 텐데요. 조금만 위치 옮겨 놓을게요. 요거 보시고 실제로 그리는 건 요거만 축만 그릴 거예요. 자, 얘는 결국 어디에 끼워지냐면 여기 틈새 요 구멍 안으로 끼워들어요. 여기가 45파이가 마이너스 공차가 있죠. 여기도 45파이, 즉 45파이가 이만큼 들어간다는 소리고요. 그 다음에 단차가 있는 얘하고 얘만큼이 여기 들어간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 있는 치수 36파이는 얘가 될 거고, 그죠? 그 다음 여기에 있는 27파이는 얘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얘는 27파이가 돼야 되고 얘는 맞아요. 36파이가 돼야 됩니다. 얘들은 구멍은 플러스 공차죠. 예, 맞아요. 얘는 다 마이너스 공차로 제가 집어넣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도면은 이게 끼워 맞춰지는 이게 부품이라면 이런 식으로 도면을 찾아가야 돼요. 치수가 없으면요. 그죠? 그래서 이거 치수 찾는 것도 하나의 좀 그 목적이라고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치수를 발견했다, 그죠? 요건 27파이고 뒤에 거는 36파이고 45파이는 여기 중간에 있으니까 그대로 하면 되고요. 자, offset으로 27 나누기 2라고 하고, 자, 수평을 위로 엔터 엔터 14mm를 뒤로 빼주시고요. 트림으로 경계 잡고 엔터 이거 끊어주시고, 자, offset으로 36 나누기 2라고 하고 수평을 위로 offset으로 15라고 주고 얘는 뒤로 빼겠습니다. 트림으로 요거 경계 잡고 엔터 지우고 지우시면 되고, offset으로 45 나누기 2라고 주시고 수평을 위로 보내시면 됩니다. 트림으로 경계 잡으시고 엔터 요거 지워주시면 되고요. 이거 여러분한테 퀴즈 한번 내볼까요? 자, 이 도면에서 뭐 정답은 눈에 훤히 보입니다만 요거 지름 얼마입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미안합니다. 요거 지름이라기보다도 요거 치수 얼마인지 아시겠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거 치수 얼마입니까? 요거 45파이짜리. 요거 어디에서 찾으면 될까요? 19라고 찾으셨습니까? 됐나요? 19가 맞는지 한번 볼까요? DLI 엔터 치시면 19가 나오네요. 이게 요거 이해되셨나요? 치수를 찾는 거. 요런 것도 조금은 아시면 좋겠죠. 지금 뭐 축만 그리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요거 캐드로도 요것도 한번 그려볼 겁니다. 근데 요건 요번 시간 요거만 좀 그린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이해됐죠? 자, 그러면 여기 뒤에서부터 우리가 C 모따기 쭉 하면서 나사까지 끝내고 미러 시키면 끝내겠죠. 자, chamfer CH 엔터, D 엔터, 1 엔터 엔터, C 모따기 1 주시고, C가 시작하는 혹은 끝나는 부분들은 다 선이 날이 서기 때문에 여기 선을 요거 좀 추가해 주시고 C 모따기 선 처리해 줍니다. 여기는 C 모따기 없습니다. 그죠? 요거는 없으니까 빼면 되고, 얘는 모따기가 있네요. chamfer 얘하고 얘 있고, 여기도 C1이 있습니다. 자, X라인 이용하셔서 C 모따기 시작 혹은 끝나는 부분에 선을 추가시켜 주시고 트림으로 이렇게 끊어 주시면 형상이 그좀 완성됐죠. 또 트림으로 여기 taper 부분 정리하고 여기도 요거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뒷부분 정리해 주고, 자, 컨트롤 S로 저장해 주고, 앞부분도 지금 요거 일단은 트리밍 한번 해놓고 쳐다볼게요. 자, M20일 때 지금 제가 그린 건 요거는 지금 제가 28이라고 그랬지만 여기 골지름에 해당하는 치수가 없죠. 네, 맞아요. 요거는 규격집을 보셔야 되고요. 케이스 규격집 찾아보시면 M20의 피치가 2일 때, 피치 2가 맞습니까? 아, 2 맞죠? 2일 때 골지름은 17.835라고 되어 있어요. 공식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공식 외우는 것보단 규격집 찾아서 이렇게 데이터 찾는 게 더 좋아요. 17.835예요. 그러면 offset으로 17만 835 나누기 2000으로 하셔야 되겠죠. offset에서는 소수점에 나누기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분자 분모에 각각 1000을 곱하면 17.835, 17만 8350, 17만 8, 아, 17,835 나누기 2000 엔터, 수평선 클고 요거 올려주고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여기 C 모따기 부분 있잖아요. 이건 C가 제가 1이 아니라 그랬죠. 요거 C1이 아니고요. 보통 저는 요거 C 모따기 어떻게 표현하냐면 요거 1점 얼마 돼. 요거 저는 여기 맞다는 요 부분에서 X라인 이용해서 A의 45도 선으로 그냥 요렇게 그냥 C 모따기 이렇게 만들어주는 편이에요. 트림으로 이렇게 끊어주는 게 조금 더 보기가 좋더라는 거. C1로 딱 안 하고요. 자, 저는 뭐 이렇게 했다는 거 이해해 주시면 되겠죠. 자, X라인 이용해서 선 추가해 주시고 트림으로 요거 끊어 주시면 되고, 얘는 골지름이기 때문에 레이어상으로는 가너시선으로 표현해 주는 게 맞습니다. 예. 컨트롤 S로 한번 저장해 주고요. 되셨나요? 까지. 자, 그러면 형상적으로 위쪽은 다 모양이 끝났습니까? 예, 사실 어려운 그림은 아닙니다. 자, 요만큼 잡아서요. 자, MI 엔터 밀어치고 얘 끄트머리 콩 찍고 이거 끄트머리 콩 찍고 엔터 쳐주시면 되고요. 트림 그림 이용하셔서 경사 잡고 양쪽 다 지우고 엔터 엔터 잡고 엔터 지우고 엔터 엔터 잡고 엔터 지우고 됐죠? 요것도 요만큼 잡고 지우고 요것도 경사 C 부분 잡고 엔터 선 지우고 여기도 기준 잡고 엔터 지우고 여기도 기준 잡고 엔터 지우고 여기도 기준 잡고 엔터 트림으로 지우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자, 컨트롤 S로 저장해 주시면 형상적인 건 끝났고요. 중심선이잖아요. BR break 명령으로 요거 요만큼 끊어주고 얘도 요만큼 끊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erase 지워주시고요. 선 선택하셔가지고 요거는 레이어로 바꿔주시면 돼요. 중심선 바꿔주시면 이상 없죠. 자, 그러면 컨트롤 S 저장해주고 형상적으로 이상이 없다, 그죠? 예. 특이한 형상은 사실 아니에요. 가공상에. 자, 그럼 치수 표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치수는 작은 것부터이기 때문에 길이 쪽 먼저 갈게요. DLI 엔터 치시고 여기 치수 줄 때 간혹 이게 실수하는 부분들이 여기를 찍었으면 있잖아요. 이렇게 찍어가지고 치수 뽑는 분 계시는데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한 게 뭐냐면 치수가 원점에서 떨어지는 어떤 값이 있거든요. 얘는 이만큼 떨어졌는데 얘는 붙어서 나와요.
이거 보기 좋은 거 아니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치수는 줄 때는, 그죠? 이런 치수들 줄 때는 항상 뒤에, 이건 수평 수직 치수죠. 엔터 찍고 얘서부터 여기 모서리가 삐딱하게 찍혀도 얘는 수평으로 혹은 수직으로 치수가 나와요. 이렇게 해야지 여기 원점에서 여기, 그죠? 뻗어나온 이 치수의 형상이, 예, 얼추 좀 보기가 좀 좋습니다. 예, 그런 점 있다는 거 좀 유념해 주시고, 자, 다시 DLI 엔터 치고 여기 꼭지점, 여기 꼭지점 찍어서 치수가 요거 기준의 문자가 하나, 두 개, 세 개 들어가는 간격으로 요거 해주시면 좀 보기가 좋겠죠. 자, 또 DLI 엔터 치시고, 자, 여기 찍고 여기 찍어서 여기 12mm, 자, 엔터, 여기 찍고 여기 찍어서 그 다음에 여기 13mm 됐고요. 자, 여기 찍고 여기 찍어서 요거 15mm. 자, 여기 찍고 여기 찍어서 요거 14mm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 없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전장이라고 저는 표현하는데 전체 길이, 예, 일장자의 전체 길이요. 여기 찍어서 요거 89mm 문자가 하나, 두 개 들어가는 간격 정도로 좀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첫 번째 문자 같은 경우는 외형선에서 많이 띄우고요. 두 번째는 한 요 정도 띄웁니다. 그러니까 좀 차이가 나죠. 두세 번째, 그러니까 첫 번째 이후부터는 둘, 셋, 넷 치수들은 다 등간격이에요. 첫 번째 것만 제가 문자 3개 들어가는 간격이라고 그랬는데, 요게 적어도 여기 하나, 두 개, 세 개 들어가는 간격이라고 해주면 좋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요 사이의 거리가 꼭 뭐 이렇게 규정된 건 사실 없는데, 어쨌든 제가 문자를 3개 기준 준 이유는 문자 자체가 폰트가 3.5예요. 3개를 줬으니까 거리상으로는 10.5가 되죠. 근데 여기에 어떤 공백도 있고 하기 때문에 한 12mm가 나와요. 맞아요. 그래서 첫 번째 치수는 외형선에 떨어지는 양이 12에서 한 15mm 떨어뜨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는 문자 제가 2개 간격이라고 했는데 2개, 8에서 한 12mm 정도 띄우시면 돼요. 문자가 아까 3.5라고 그랬고, 그죠? 두 개 띄우는 간격이면 한 7mm인데 한 0. 얼마 정도 또 밑에 또 폭이 있기 때문에 문자 한 두 개 정도만 띄워주시면 거진 한 8mm 정도를 띄워주게 되는 거하고 똑같아요. 좀 말이 길었죠? 예, 뭐 다 도움되는 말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DLI 엔터 치시고 여기 모서리 찍고 위쪽에 모서리 찍고요. 얘도 문자가 하나, 두 개, 세 개 들어가는 간격. 그 다음에 또 DLI 엔터 치시고 여기 모서리 찍고 여기 모서리 찍고 요거는 24mm 문자가 하나, 두 개 들어가는 간격. 자, 그 다음 여기는 7도라고 하는 각도 줄 거니까 패스하고 여기는 바깥쪽에 있는 요 지름 주면 되는데, 그죠? 미안합니다. 여기죠. C, 여기 경사가 시작되는 요 꼭대기 부분 요거 치수는 줘야 되겠죠. 7도는 7도대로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안쪽은 요건 치수를 제가 좀 요렇게 표현해 놨네요. 그럼 똑같이 요렇게 한번 표현해 보죠. 이상 없고, 자, 위쪽에 DLI 엔터 치시고 여기 모서리 찍고 여기 모서리 찍고 문자가 두 개, 세 개 들어가는 간격. 자, DAN이라고 하는 각도 치수가 있는데, 여러분 여기 7도라는 각도 어떻게 주면 되는지 혹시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바로 7도 줄 수 있겠습니까? DAN이라고 하는 각도로 엔터 치고 얘 찍고 선을 찍으려 했는데 선이 없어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혹시 이거 알고 계시나요? 자, 한번 해보죠. DAN이라고 하는 각도 치수를 엔터를 한번 치고요. 한번 더 쳐주시면 이렇게 점으로 바뀌어요. 포인트를 찍게 되거든요. 그럼 포인트가 시작하는 부분이, 그러니까 각도가 시작하는 부분이 여기죠. 여기 하나 찍고 밑에 여기 끝 붙은 말 하나 찍고 바로 직각 부분 여기 하나 찍으면 치수를 이렇게 바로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은근히 좀 이럴 때는 좀 유용하죠. 요거 은근히 좀 또 모르신 분도 좀 계시더라고요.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DAN이라고 해서 스페이스바를 한 번, 두 번 치고 여기 십자로 됐을 때 이 십자가 7도가 시작되는 중심이 여기죠. 중심 먼저 찍고 그 다음에 7도의 한쪽의 끝부분 콩 찍고 수직에 있는 위쪽 부분 한 번 더 클릭해 주시면 7도는 이렇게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요거 은근히 모르시는 분들도 계셔서 제가 한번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도 지름이 보이죠. 근데 지름은 없지만 지름 치수는 아까 우리가 20 얼마였나요? 27하고 36이 있었죠. 요거 두 군데 치수를 넣어 주셔야죠. DLI 엔터 치시고 여기 찍고 여기 찍어서 여기 작은 치수죠. 요거 27mm 문자가 하나, 두 개, 세 개 들어가는 간격. 그 다음에 여기 모서리 찍고 여기 모서리 찍어서 이건 얼마입니까? 36mm 문자가 하나, 두 개 들어가는 간격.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컨트롤 S로 저장해주고 되셨죠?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됐습니다. 자, 이거 M20이었으니까 더블 클릭 들어가셔서 대문자 M에 소문자 곱하기로 주시면 되고, 대문자 M에 커서 뒤로 보내고 곱하기 소문자 X 2.0이라고 해서 요거 하나 주시고요. 아마 치수 주고 나면 이건 또 안으로 들어가네요. 그죠? 요게 요 도면하고 조금 다른 게 느껴지세요? 요거 지금 문자 폰트가 저는 굴림 쓰고 있는데요. 요거는 아마 폰트가 좀 다를 수도 있어요. 저는 요거 ISOCP라고 하는 폰트 쓰고 있습니다. 요건 또 폰트가 달라가지고 밖으로 또 빠져나와 있네요. 요거 지름이죠. 지름이 되게 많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자, 그러면 우리 특성창이라고 CH 엔터로 한번 들어가 보죠. 특성창 들어오셔서 일단 36 먼저 클릭해 주고요. 자, 요거 스크롤바를 특성창에서 좀 내리다 보면 1차 단위 문자가 나오고 치수 머릿말 여기 빈 여백에 더블 클릭하시고 %% C라고 주시고 엔터 한번 쳐주세요. 그럼 파이 기호가 하나 들어갑니다. 자, MA 엔터라고 해서 match proc 원본 서식을 복사하는 기능으로 원본 클릭하고 4번, 4번, 요거 두 개, 4번 해주시면 다 파이 기호가 들어가요. 이해됐죠? 됐고, 여기는 5 하이, 5 슬래시인데 이건 더블 클릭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블 클릭으로 들어가서 커서 뒤로 보내고 슬래시 넣고 %% C에 16이라고 주고 문서 편집 닫아주시면 되겠죠. 이런 부분들 자, 컨트롤 S로 한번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이상 없고, 자, 그러면 공차를 주면서 좀 앞에서부터 쳐다보죠. 앞에 36파이는 공차 없고, 공차 있네요. 더블 클릭 24파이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요. 커서 뒤로 보내고 0, 그 다음 윗꺾쇠, 그 다음에 마이너스 0.05예요. 꺾쇠 앞이 윗공차고 꺾쇠 뒤가 아랫공차고, 여기서 반드시 스페이스바입니다. 엔터 치시면 절대 안 돼요. 스페이스바. 됐죠? 요거 뒤에 공차 부분 더블 클릭하면 0 앞에 상한에다가 커서 한번 클릭하고 한 칸 띄워주세요. 확인 눌러주시면 공이 뒤로 갑니다.
다르죠? 그 다음에 문서 편집 기능 닫아주시면 이렇게 돼요. 자, 컨트롤 S 일단 저장 한번 해주시고요. 자, 그럼 이쪽 부분은 끝이 났네요. 그 다음에 틈새 부분 끝났고 7도 밑에 16 다 들어갔고 요거 플러스 마이너스 0.2다, 그죠? 더블 클릭하시고 커서로 뒤로 보냅니다. 커서를 뒤로 보내고 퍼센트 퍼센트 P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P. 그러면 이거 됐고요. 0.2라고 주고 요거 드래그로 긁어서 상단의 주석 밑에 폰트를 2.5로 낮추셔야 됩니다. 일단 문서 편집 닫고요. 우리 지금 치수 문자는 3.5이기 때문에 똑같이 공차를 크기를 줘버리면 헷갈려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한 2.5mm로 폰트를 좀 낮춰주시는 게 맞아요. 요거 더블 클릭하시고 여기도 마이너스 0, 100분의 5 공차다, 그죠? 자, 그러면 커서 뒤로 보내고 0, 윗꺽쇠 마이너스 0.05 스페이스바 더블 클릭하시고 0 앞에다가 커서 놓고 확인 눌러주시고 문서 편집 닫습니다. ESC 누르고 요거 클릭하셔서 요거 약간 위로 올려놨다, 그죠? 네, 요거 위로 올린 이유는 중심에 중심선이 이걸 엇갈리게 돼 있기 때문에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 뿐이에요. 자, 그리고 얘들 두 개는 여기에 다 조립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다 플러스 공차니까 여기도 마이너스 공차 얘처럼 주시면 되겠죠. 맞죠? 자, 그래서 요거 27에다가 또 더블 클릭하시고 커서 뒤로 보내고 0에 윗꺽쇠 치시고 됐죠? 마이너스 0.05 스페이스바 더블 클릭하시고 0 앞에다가 커서 놓고 스페이스바 확인 눌러주시고 편집 기능 닫고 됐죠? 요거 다시 또 클릭하시고 36 클릭하셔서 커서 뒤로 보내고 0에 플러스 꺽쇠 0.05 스페이스바 더블 클릭하시고 또 0 앞에다가 커서 놓고 스페이스바 확인 눌러주고 편집기 닫아주시면 됩니다. ESC 눌러주시고, 자, 컨트롤 S 눌러주시면 됩니다. 27, 36 이렇게 되시면 어떨까 싶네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다, 그죠? 자, 그러면 한번 도면이 완성됐는데 이거 한번 확인하고, 예, 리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상적인 건 이미 끝났으니까 넘어가고 공차만 한번, 아니, 치수만 한번 보세요. 36, 24, M20에 피치 2짜리 됐죠? 공차 넣어줬고요. 요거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공차, 마이너스, 마이너스입니다. 요거 플러스 마이너스 공차고 89가 맞죠? 치수적으로 인상이 없이 다 들어갔네요. 아, 이렇게 도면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뭐 제가 이거 뭐 간단한 선반 도면이라고 얘기했지만 이거 치수 놓고 이렇게 하니까 또 시간이 또 좀 잡아먹었네요. 그죠? 이렇게 도면 완성해 주시면 되고, 일반 모따기 0C 0.2는 이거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은 요런데 날이, 그러니까 C가 없는 부분, 요런 부분들 보이죠? 여기도 마찬가지. 이런 데는 다 C 0.2를 가공상에서 0.2 살짝, 그죠? 모따기 바이트로 살짝 터치만 해주시면 여기 C가 나요. C 0.2를 맞추는 건 어렵습니다. 살짝만 터치하면 다 C가 0.2가 납니다. 그러니까 날만 여기 죽이시면 돼요. 날만. 날이 선 부분만 죽이시면 C 0.2가 다 잡히는 부분이라고 이해하시고, 예, 그죠? 예, 가공하시면 되고, 아울러서 캐드는 이렇게 좀 그려주시면 좀 쉬울 것 같습니다. 저라면. 예, 되셨나요? 자, 그래서 이번 강의 여기까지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